나 이제 준비됐죠.
준비한 거.
하나도 안 하면 돼.
아, 그래서 영상을 찍는 거야?
아, 또 떼쓰기.
아, 이래 좀, 야, 이래 좀 메이크업 좀 하고 와야 될 거 아니야?
맞아.
잠깐만, 그러면.
야, 됐다고 가.
아, 진짜. 아, 이거 막, 이게 가서 세 명만 하면 되는데.
야, 한 모금씩만 마셔도 금방.
말아, 세 명만 살아나라. 총무 말을 들어.
나와. 그냥 오빠.
먹고 싶대잖아, 먹어.
네, 가자.
좀 도움, 왜냐면 다들 고기랑 이런 게 다 냉동으로 돼 있으니까 그게 안 되는 거지.
자, 몽산포 오션 캠핑장.
별거 아니고 잘.
야, 주연이 형아지.
야, 주연아, 너 더 멋있었어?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형아, 더 잘생겨졌네.
야.
안녕하세요. 제로투를 쳐볼게요. 똔똔똔.
1차 타프 완성.
주연아, 그거 이쪽으로 갖고 오고 음식 만들어야 되니까.
이거 뭐 새우튀김이야?
네.
와. 그렇지, 먹기 위해서는.
키친타올, 여보. 저 키친타올 좀 찾아봐.
야, 오다 치워보자.
이거 없나? 없으면.
우와, 맛있겠다.
태안 막걸리.
아빠 저 우유.
소원면.
소원면. 우리 오늘 소원을 빌어보자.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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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아니야, 니네 다 먹었니? 어른들 한 번.
배고프네 지금. 이거 뭐냐?
와.
끝내준다.
지금 저 오징어는 제 거.
우와.
저 오징어는 제 거.
오징어.
아니, 아빠 형아 잔대 있잖아.
오, 잔.
난 이거 저는 여기 친구들이 뭐 풀겠습니다.
아 그래, 공부해야지 형도.
왜 주연아 갑자기? 어우.
아, 잠시만.
야, 주연이 카메라 갖다 대니까 갑자기 일어났어.
아빠 보여줘. 제가 친구한테 받은 새 샤프입니다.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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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거 씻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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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씻어.
오.
빨리 씻어. 야, 야, 야.
우와.
먹어도 돼요.
우와. 짬뽕. 짬뽕.
짬뽕 나겠어.
짬뽕.
흔들지 마. 짬뽕 나니까.
나의 마음이야.
아, 뜨거.
당신을 향한.
잠깐만, 이거.
피부 뭐 엄청나셔.
피부가 아니고 머리를 안 감아서 그래.
잘생겼어. 머리 안 감았다고요?
머리 나중에 감고.
아, 오늘 또 미정이 만난다고 새벽같이 일어나서 왜 머리를 안 감았어요?
미정이 아까 봤는데. 뭐 미정이 뭐야?
말을 잘 알아듣고 잘 대답해.
미정아.
기분 나쁘지 이러고.
그럴 수 있지.
그래.
근데 사실 되게 공부 잘하는 뭐 자사고나 이런 데는 좀 봐줘.
아까 싸울 때 찍었어, 내가.
아, 그때 켰어야 되는데. 아, 진짜. 형 마트로 막 들어가길래 나는 뭐 하시나 했더니 막걸리 사러 간 거였어.
막걸리 한 병 때문에.
개수대. 어? <laughs> 오, 막 흔들어. 흔들어. 오!
두 개?
여기 다 잡은 거야. 이거 여기 다 잡은 거야. 이렇게 봐봐.
오!
여기 다 잡은 거야.
우와, 대박이다, 진짜. 4코스 솔모래길입니다. 가자.
계속 밑에 암에다가
냄새가 너무 좋다.
여기로 가야 되는데?
잠깐.
여기로.
오빠 일로 가는 거잖아.
가이드님인데 완전.
아, 여기는 바닷가라도?
진짜 꽃게 있다. 꽃게 있다, 꽃게. 와. 분위기가 아주 괜찮네. 지훈아, 게임하는 것보다 더 재밌지, 이런 게.
얘기가 갑자기 왜 나왔어?
이렇게 이게 훨씬 재밌는 것 같아요.
뭐가?
근데
이게 여기 해변가 돌면서
그 남자들끼리 아빠 머리가 똥꼬 같아졌다.
그럼 훨씬 재밌지. 아니 진짜.
꽃게도 보고.
맞아, 꽃게도 보고.
그러니까 꽃게 보는 거 재밌어. 나 그리
여보 짠!
응. 배추김치. 오빠 나 저 맥주.
우! 와, 진짜 맛있다.
와.
맛있어?
주현아 어때?
진짜 맛있다.
야, 주현이는 이게 맛을 알아.
이제 얘 심지어 김치랑 먹자. 됐어?
어때?
소주도 한 병 가져오세요.
난리나 진짜.
야.
다음부터 내가 말했지.
날씨 좋을 때 남은 가봐도 딱 좋고.
저런 걸 준비했는데 저런 걸. 네!
뭐야?
내가 놀래?
아 진짜.
아, 형 안 보이는데 비닐 때문에. <laughs> 이게 뭐? 아, 그래서 안 놀랬구나.
와, 탕탕이야, 탕탕이도 있다.
안 보여서. 안 보여. 갑오징어 탕탕이.
나 들을까, 형님?
와.
저 낙지랑
아니면 억지로.
진짜 귀한 건데.
예.
우리 아까 갑오징어
야.
갑오징어요, 갑오징어.
하지 말라고.
뭐, 수배야?
내 길을 밝히도록.
수배자야? 수배자.
너무 많이 먹었네. 아.
자. 옷을. 아니, 형 엉덩이가, 아니, 그렇게 안 돼.
시작. 하나. 내가 봤을 때 10개 못한다.
아!
오.
와!
잘한다.
와!
더.
와!
야, 근데 진짜 많이 늘었어.
보여줘. 아, 이걸 1부 시간에 이거 1부 아니 1부 시간에.
아, 맞아. 그거
그 뭐 허경영 아니에요, 이거?
아니 이게 운동 있는데 미정이 알던데.
아, 진짜요?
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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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런지.
아, 런지.
아, 런지.
아, 런지구나.
그래, 런지.
아,
그래.
그래. 아, 맞아.
아니.
야.
이거 이렇게
뽀뽀해.
그만해.
아니 아무튼 오빠는 좀 상남자 이런 거 막 치고 막 하고 이런 거 좋아하고.
아니 이게 진짜 상남자 말도 안 돼.
상남자지.
아하.
남자가
나 여기 그 자리 바꾸지 마.
상남자는 이런 남자.
삼촌처럼 보여?
고마워.
아, 우리 아들은 진짜.
언니 라면 먹어. 언니 국물 좀.
야, 나 지금 너무 아니.
너무 지금 라면 안 먹어도 배불러. 라면 안 먹어도 배불러.
너무 뜨거워.
사랑보다 너. 약간 형이 하니까 중국 노래 같아. 약간. 너 이 노래 알아?
아니, 몰라도 낭만이래잖아.
이승철 노래네.
사회생활 잘할
진짜.
잘하라.
아이.
오빠
안녕하세요. 오늘은 찌웅TV가 여행을 왔습니다.
네, 이 비 오는 날에 얼마나 좋아.
어? 비 오는 날에. 미치겠다, 쟤.
너가 여기 태안의 객지에 왔을 때 네가 그래도 의지하는 사람이 있어서
너무 좋은 사람들이랑 만난 것 같아요.
라는 느낌에 눈물의 순간 화장실 갔는데 눈에 눈물이 고인 거여서
와, 우리 와이프 마늘. 마늘 최고.
미안해 하지마 갈 수 없어도.
안
댄스 타임, 댄스 댄스 대결. 댄스 대결. 우와. 우와, 오. <laughs>
나나나나.
이 밤에 갔나 봐. 밤에 조개 키우시나 봐.
어, 밤에 조개 캐지 원래. 맞아.
이 노래 꼭 직접 나 보더라 직접 그 비명소리.
그러니까 언니가 계산했대.
야, 계산하다 갈라니까 계산해.
그러면 안 돼.
하지 말아요. 애기 아빠 카드 썼어요.
어우, 씨. 눈물 나. 눈물 울지. 왜 울어 갑자기?
아, 이걸 왜 찍냐? 아, 이걸 왜 찍냐?
감동이잖아요. 감동이 왜 말랐어요?
나.
아니야. 여보 일로 와, 추워.
용인에서 만난대요.
아, 이
여기? 어우, 큰일 날 텐데 여기에서.
버터구이 오징어. 와, 진짜 맛있다.
아니지 않아, 오빠? 뭐야?
응?
최고야 여기 차박 너무 최고야.
<laughs> 미정이 넌 내 스타일이니까 너는.
진짜 완전 매력. 완전 매력에 빠졌어. 이거 너무 좋아.
그지?
완전 침대야. 닫아봐 시원아.
닫아.
어.
닫아. 안녕.
내가 나갈게.
형 더 주무세요. <laughs> 정리 잘하네 아주. 두 팍 셰프가 만났네.
진짜 박이네.
투 팍 셰프.
오바스럽지 않은?
아까 나오네 아까.
봐봐 대구. 오. 비싼 거 봐.
오빠 거야.
아, 형 먼저 드려. 와, 맑은 린. 충청도 술 받으시죠.
린.
아. 주현아 좋지?
네.
캠핑. 아, 예, 완전.
우리 위는 술 안 배운대.
지금이야 그렇지 뭐. 야, 엄마 아빠가 좋아하는데 너 어떻게 안 먹어?
그니까.
Thank you.
아니 먹더라도 엄마 아빠 먹을 때는 안 먹어.
같이 먹어야지.
야, 니 먹는데.
야, 나 내일 휴가 써. 나 휴가 쓸 수 있어.
아니, 난 안 돼.
전 휴가예요.
난 휴가 없어. 오빠 이미 휴가 썼잖아.
좋겠다. 나
야, 우리 즐거운 여행 마무리를 위하여. 아, 뭐.
오빠 되게 좋아한다.
어제 못 봤어. 드론 저기 날릴 때 춤추는 거.
오빠, 우리 유튜브에 초대되신 거 아니야?
아.
메르벨르 카페.
형은 그냥 좋아. 형은 착하고 좋아.
맞아.
본격적으로 먹어볼게.
1 더하기 1은 뭐? 2.
아니고 토요일 이틀 가려면 1박 2일이야?
1 더하기 1은 뭐야? 그래.
근데 왜 2예요? 그걸 이제 수학적으로 설명해야 돼.
오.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아니,
다음에 또 만나요.
아니요.